본론으로 들어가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번 네카라에 합격한 비결을 들을 수 있을까요?
음, 이제 비결이라 하면은 사실 저, 저, 저,
오늘은 저희 유튜브 한끗차에서 주인공이신 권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끗차잇의 안드로이드 개발자 권입니다.
네, 오늘은 권님 앞에 있는 레고를 함께 만들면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참신하네요. 총 세 개의 기업에 합격을 해놓은 상태인데, 네이버는 이제 인턴십으로 전환이 됐고, 라인과 카카오는 공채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사실 저는 하반기 때, 원래 올해 하반기 때 아일랜드로 워킹홀리데이를 갈 생각이었어요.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코로나 사태가 점점 더 심각해져서 어쩔 수 없이 좀 갑작스럽게 취업 전선에 뛰어들게 된 케이스입니다. 이제 비결이라 하면은 사실 저는 주변 지인들한테도 항상 하는 말인데, 자기가 즐길 수 있는 도메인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를 선택을 했고, 그 선택한 것에 대해서 이제 단순히 개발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좀 더 이 만든 프로젝트에 대해서 구조를 어떻게 개선할 수가 있고, 아니면 뭔가 새로운 기술을 적용해 본다던가, 아니면은 현업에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다면은 어떻게 진행했을까, 이런 거를 항상 생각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안드로이드를 시작하게 된 거는 이천십구 년 구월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시작을 했고요. 사실 안드로이드를 졸업작품을 진행하면서 처음 접하게 되었어요. 당시 처음 시작했을 때는 좀 막막했는데 공부를 할수록 안드로이드가 상당히 체계적인 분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구글 레퍼런스가 상당히 잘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안드로이드의 흥미를 가장 크게 느껴서 진행하게 되었고, 짧다면 짧은 기간인데 취업까지 일 년 정도 기간 동안 거의 한 네 개 정도의 꽤 규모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네이버에서 저는 이제 핵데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규직 전환까지 이루어졌는데요. 사실 핵데이에서 제가 좀 남들과 차별화됐던 점은 안드로이드에서 코틀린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점이 좀 더 현업에서 사용되는 언어다 보니까 그게 좀 메리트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핵데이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핵데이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이버 핵데이는 간단하게 말하면은 네이버에서 진행하는 해커톤 같은 건데요. 어, 상당히 최신의 기술 트렌드와 관련된 주제들로 해커톤이 이루어지고, 제가 진행했을 당시에는 거의 한 서른 가지 정도의 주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음성인식으로, 음성인식 기반으로 캘린더에 일정을 추가하는 것이 주제였는데, 어, 해당 주제를 진행하면서 이제 진짜 그 주제에 관련돼서 현업에 종사하고 계신 분이 이제 멘토링을 해주셔서 현업에서 어떻게 개발이 되어가고 있는지 좀 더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 코딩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차와 이 차로 나눠져 있는데, 일 차는 저희가 흔히 풀이하는 그 알고리즘 형태의 문제를 풀이하는 거고, 이 차는 좀 더 규모 있는, 좀 더 프로젝트에 가까운 정도의 코딩 문제를 풀어내는 것입니다. 우선 카카오는 되게 친절하게 매년 기출문제를 카카오 기술 블로그랑 그리고 프로그래머스 사이트를 통해서 풀어볼 수도 있고 해법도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해당 기출문제들을 다 풀어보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의 문제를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알고리즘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창의적인 뭔가 하나가 더 필요한 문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이제 현장에서 직접 마주했을 때 풀어내려면은 그 알고리즘에 대한 기초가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좀 더 기초를 탄탄히 잡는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그래머스에서 일, 이, 삼 단계 문제들은 대부분 풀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좀 부족하다 싶은 유형들은 이제 백준에서 직접 찾아서 해당 유형들을 준비했습니다. 문제 수로 하면은 거의 한 백오십 문제 정도 푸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백준에서 문제를 찾아서 푸시다 보면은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할지 감이 좀 안 잡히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럴 때는 저는 이제 솔브드 점 에이씨라는 해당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네, 풀이를 진행했었습니다. 해당 사이트 이용하시면은 뭐 문제별로 난이도나 유형 이렇게 나눠가지고 분류가 잘 되어 있어서 해당 사이트 참고하시면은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면접은 이제 크게 직무 면접과 인성 면접이 있는데요. 인성 면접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면접왕 이형 유튜버님을 참고를 많이 했고, 그리고 이제 직무 면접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또 프로젝트와 씨에스 면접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프로젝트 면접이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프로젝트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은 저의 예를 들어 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beacon을 이용해서 스마트 게이트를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 제가 안드로이드 파트만 맡았다고 해서 안드로이드에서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 프로젝트에서 전반적으로 사용된 기술들을 잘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beacon이 왜 그런 특징들이 있고 어떤 장단점이 있고, 어, 예, 과거에는 어떤 케이스로 잘 떴는데 최근에는 왜 분위기가 사그라들었는지, 이런 모든 기술들에 대해서 트렌드를 잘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취업을 준비하면서 어, 정보가 되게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저희 한끗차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고, 이 한끗차이 채널을 통해서 모든 취업자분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싶습니다. 지금 겨울방학이 상반기 취업 대비하기 위해서 되게 중요한 시기인데, 어, 해당 기간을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더 체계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저희의 경험을 토대로 지도를 해드리려 합니다. 그래서 거의 한 팔 주 정도의 코스가 될 것 같고, 저희 코스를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네카라 취업 오실 수 있습니다. 아니, 다 만들고 하면 안 돼요?
A few moments later.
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저의 한 끗 차이는 선택과 집중이다. 구독과 좋아요.